네, 안녕하세요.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기본적인 이 지지와 그리고 이제 저항선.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거래를 할 때 사용 가능한 그 매매 전략까지 제가 영상 속에서 모두 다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집중해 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될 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바로 이 코인 솔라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여러분들 4시간짜리 코인 캔들입니다. 자, 단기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시간봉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를 딱 봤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바로 어느 가격대가 정말로 의미 있는 가격대인지 그거를 먼저 찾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세력에 초점을 두고 찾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세력의 흔적은 어떻게 찾죠? 세력의 흔적이 뭘까요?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자, 뭔 짓을 해도 절대 속일 수 없는 자금의 흔적, 그게 바로 이 거래량인 건데, 자, 이 거래량을 갖고 제가 차트를 잡아가는 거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아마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자, 아래가 거래량이죠. 이게 거래량인데, 자, 보시면은 이 거래량의 이평선도 넘어서는 이런 눈에 띄는 거래량들이 보일 겁니다. 자, 앞뒤 캔들 대비 상대적으로 강하게 돈이 들어온 흔적들이에요. 자, 이게 뭐가 된다? 기준이 된다. 우리들의 기준이에요. 거래할 때 기준. 이 기준이 되는 그 가격들을 이제 제가 모아서 체크를 해놓은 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검정색 선들이에요. 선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를 다 어떻게 대응하냐 이럴 수 있겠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 자, 제가 보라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미리 이렇게 각각 총 3개의 구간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맨 위에 같은 경우는 14만원부터 14만 5천원. 자, 여기 중간에는 11만 8천원부터 12만 7천원. 자, 그리고 아래 최하단 10만 4천원부터 11만원 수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3개의 가격 구간을 좀 잡아드렸는데, 자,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차트에다가 이 가격 직접 입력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거래할 때 이거 계속해서 살펴보셔도 됩니다. 지금만 유효한 거 아니다. 지금만 유효한 게 아니다. 이게 나중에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3개월이 지나고 심지어 1년이 지나도 그때 가서도 언제라도 유효한 가격대로 작용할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정확하게 표시된 이 기준, 이 가격 구간 범위 내에서만 우리는 거래를 진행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기준대로만 거래하면 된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준이 잡혔으니 이거에 따라서 전략, 어떻게 매수 전략을 잡아가는 게 좋을지, 자, 이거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여러 개의 구간이 있는데 지금 현재 최하단 여기에서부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은 이 구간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떻게 매수를 하면 될까? 자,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최초 비중, 최초 진입 비중은 얼마냐? 20%입니다. 20%. 20%를 자, 여기 상단 가격 11만 1,000원, 11만 1,000원. 자, 이 구간을 이탈을 할 때 그때 이제 이 최초 비중 20%를 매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격 하단과 이 진입 가격에 자, 중간이 되는 가격이 있을 겁니다. 여기를 이탈할 때 어떻게 된다? 10%를 추가한다.
그리고 맨 아래를 이탈할 때는 2분의 1을 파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여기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자, 반등해가지고 이 위에서 이렇게 놓을 때, 자, 이럴 때도 똑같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그때 어떻게 한다? 20% 비중, 가운데 가격 10% 추가, 그리고 맨 아래로 하면은 2분의 1을 판다. 자, 이 2분의 1을 팔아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의 리스크를 관리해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소위 말하는 존버를 하지 말자. 장기적인 방향은 결국에는 우상향이 될 건데 그 우상향을 하는 과정 속에 있어가지고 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등락을 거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있는 그대로 이제 감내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고통스럽잖아요. 지난 2년간 코인 시장이 이제 급락을 했을 때 여러분들 가만히 들고 계시던 분들, 물론 본전까지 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과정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도 무서워요. 이대로 내 돈 1,000만 원, 내 돈 2천만 원이 사라지는 건 아닐까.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 코인 시장에 대해서 비트코인 ETF도 현재 승인이 되고 있고 현재 제도권으로 지금 이제 진입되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점차적으로 화폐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으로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되면 코인의 전망은 당연히 지금보다 내년이, 내년보다 그 다음해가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을 팔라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나머지로 다시 한번 더 아래에서 또 비중을 늘려가면서 또 평단을 관리해주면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이 코인 솔라나 같은 경우도 무조건 100점 100승이 될 수밖에 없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는 이 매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자, 그럼 매도는 어디서 하느냐? 매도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여기에서 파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 여기에서 파는 거예요. 자, 그 정도로 중요한 구간이다. 의미가 너무나도 큽니다. 왜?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시작했던 구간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놓치지만 않는다면 높은 확률로 이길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어떻게 하냐? 2분의 1, 이때도 2분의 1만 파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2분의 1은 또 어떻게 하냐? 나머지 2분의 1 같은 경우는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팔거나 상단에 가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때는 이 노란색 중심선 보이시죠? 이거를 데드 크로스로 이탈할 때, 자, 그때 전량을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때는 코인 거래 종료. 더 이상 코인 거래하지 마. 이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또 이렇게 구간을 잡아가지고 매매 타점 잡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반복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반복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팁으로 말씀을 드리면 피보나치를 이용해도 여러분들 이렇게 매도 포인트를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거는 구간, 이 가격 구간, 거래량, 세력의 자금 이동, 자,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매도 포인트를 잡아드린 건데, 피보나치도 제가 꿀팁으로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이 피보나치 같은 경우 세 가지 경우가 존재합니다. 자, 일단 이 최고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선을 그어보면 반등 포인트. 자, 그렇게 했을 때 0.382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13만원 구간. 자, 이거는 제가 색깔을 좀 다르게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강색으로 좀 표시를 했고요. 여기에서 반등을 할 땐 여기, 그리고 만약 여기에서 반등을 한다. 그럼 얼마예요? 14만 2천원이죠. 14만 2천원. 자, 여기도 한번 표시를 해 둘게요. 자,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로도 이렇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 자, 근데 잘 보시면은, 자, 여기서 하면은 여기서 판다고 했잖아요. 구간상으로 크게 차이가 없다. 그리고 여기서 할 때도 여기 구간상으로 크게 차이가 없다. 지금 여기 안에 녹아있는 게 기술적 분석으로 해도 이 구간이 동일하게 겹친다란 얘기를 지금 한 번 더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게 뭔 얘기입니까? 그 정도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다. 나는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캔들을 보면서 가격을 표시를 했을 뿐인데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도 목표치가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매수와 매도 좀 얘기를 좀 해드렸어요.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거래를 진행하시면은 손실 최소화하고 여러분들 자금 활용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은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쳇바퀴 굴리듯이 쌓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도 최소한 10%, 많게는 30% 이상까지 여러분들에게 수익이 될 거다. 자, 이 거래 방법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분명히 다른 코인 거래하실 때도 큰 도움 될 거라고 좀 이건 좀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어중이 떠중이도 모여있는 이런 사기 코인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런데 제발 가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라는 겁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실시간으로 긴급 정보들 전달해드리고 있고, 자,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 심하고 하락하는 이런 코인들 제가 대응 리포트 직접 작성해가지고 이 카톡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저랑 카톡방에서 함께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넘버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체크하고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자, 현재 이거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꼭 들어와서 이런 정보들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 카톡방 일반 리딩방과는 다릅니다. 일반 리딩방과는 다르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런 차트 내용처럼 코인들 자세하게 살펴보고 이미 저가 공략이 끝난 코인만 얘기해드리고 있어요. 솔직히 지금 제 영상만 보더라도 자, 이 솔라나 코인 하나만큼 확실하게 솔직하게 수익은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죠. 여러분들 영상은 항상 뒤처집니다. 자, 그리고 코인은 주식시장과 다르게 이제 24시간 운영되고 주말에도 시장이 열려요. 주말. 여러분들 저는 주말에도 시장 봐드립니다. 남들과 다르다고 그래서 자부합니다. 정말 달라요. 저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 소중하잖아요. 너무 소중해요. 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소중하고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안 소중한가요? 똑같이 소중하잖아요. 그 돈 제가 지켜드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왜 다른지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좀 안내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단기 수익방도 이렇게 카톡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전한 진입 가격 그리고 이제 확실한 단기 수익을 모토로 지금 이제 이 카톡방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100마디 말보다 직접 나가 문자 한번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죠. 자, 옆에 보시면은 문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직접 보낸 문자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1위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이 내용을 보내드리는 건데, 제가 바로 10시에 이렇게 매수 문자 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블러 코인을 드렸죠. 블러를 770원 이하, 얼마? 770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이제 손절가도 타이트하게 잡고 갈 거다라고 안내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매수 완료 1이라고 이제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것도 확인됩니다. 자, 여기 내용을 잘 보면은 카톡방에 대한 내용은 없죠. 카톡방은 여러분들 수익을 본 다음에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 실력 보여드리려고 이 카톡방 링크는 바로 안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블러라는 코인을 이제 매수 사인 드렸는데 당시에 차트를 좀 복귀를 해보면, 자, 지금 제가 이제 차트를 좀 띄워놨는데 이게 블러 차트예요. 당시 15일에 매수 사인을 드릴 때부터 16일 매도 사인 드릴 때까지 흐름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내어드린 건데, 자, 바닥 잡고 상승을 시작하는 모습 눈으로 보일 겁니다. 제가 왜 이 구간을 이렇게 잡았는지를 좀 더 넓게 보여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저항권입니다. 저항권. 여기까지는 1차적으로 도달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딱 제가 920원, 920원까지 목표가 20% 날 수 있는 그 코인으로 이거를 이제 매수 사인 내어드린 건데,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수 사인은 어떻게 난 거냐? 자, 일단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캔들의 흐름으로 볼 때, 자, 여기 보이시죠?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는 거 눈으로 확인이 될 겁니다. 세 차례나 맞고 떨어진 이런 강한 저항권을 여기서 뚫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뚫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조정 자리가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뭘 한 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볼린저 밴드도 있는데, 이 볼린저 밴드 상으로 보더라도 하단에 딱 맞은 상황이에요. 맞은 상황. 충분히 여러모로 봤을 때 의미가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안전하게 여러분들 20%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올라갔죠. 여유롭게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거래라는 겁니다.
자, 다시 문자로 돌아가서, 자, 보시면 1월 16일에 11시 15분에 제가 이 블러 현 구간 전량 청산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매수 문자 보내고 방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매도 사인 보내드린 것처럼 후속 관리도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구독자님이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숫자 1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상단에 보시면 연락처 있죠? 5949-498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이렇게 매수 사인 이 양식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자, 영상들에서 제가 보는 정보지 종목 이 대박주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여기도 연락처가 있죠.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간단합니다. 숫자 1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한 달 안에 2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코인, 여러분들께 대박 코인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작년 11월 달 이 아이오타를 230원대에 잡아낸 사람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 여기 보이시나요? 하락해서 남들이 이 공포를 느낄 때 저는 과감하게 뭘 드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겁니다. 자, 그 후로 엄청난 급등 지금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가장 최근 12월 달 이 아스타도 제가 얼마? 130원대에 잡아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신규 상장 코인으로 접근을 한 건데 정확하게 이 시점 양봉 나온 거 보이시죠? 제가 이때 뭐와 함께? 손절가와 함께 사인 드렸습니다. 그 후로 어떻게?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온 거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뭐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이런 말분이들 너무나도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저 김 대표는 다릅니다. 자, 긴 말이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런 코인들 바닥에서 다 잡아가지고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2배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그 대박 코인, 진짜 여러분 정말 기대가 정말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자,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코인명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번 대박 기회, 자, 기회입니다. 기회. 자, 이거 꼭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뭘 한다? 검증을 할 겁니다. 자, 김 대표가 실력이 어떤지 검증을 해야 저를 믿을 거 아닙니까? 자, 아이오타 제가 11월 말씀드렸죠. 자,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11월 21일 잡아가지고 당시 제가 몇 분께? 무려 530분께 이 아이오타를 21일에 잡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여기 문자 보는 사이트, 자, 문자 받아 보이시죠?
자, 검색해보세요. 네이버에 한 다 나옵니다. 자, 여기 저 김현석 제 이름 아이디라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뭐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이니 조작이니 자, 이런 거 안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11월 21일 정확하게 몇 시? 10시. 저는 여러분들 이 시간에 딱 하나 보내드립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5949-4980. 자, 위에도 보이시죠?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제가 직접 이 530분께 이 아이오타를 얼마? 230원 이하에서 잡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뭐가 가능하다? 검증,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절대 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죠? 개별 정보지 80% 무슨 사인? 매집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주식은 여러분들 뭘로 많이 하죠? 뉴스로 많이 하지만 코인은 뭐다? 돈놀이다. 자, 돈이 흘러 들어가는 게 어딘지만 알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자, 그 사인 제가 받고 있는 이 개별 정보지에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는 80% 매집 사인이라고 나왔지만, 자, 실제로 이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80% 이상의 수익 거뜬하게 나왔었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이 530분, 자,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다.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이 아스타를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제가 이 문자 받아 이 웹페이지를 통해서 이 아스타를 이제 여러분들께 검증하는 화면입니다. 자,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코인을 드린 건데 뭐라고 드렸냐? 130원 이하, 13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개별 정보지 몇 프로? 50% 매집 사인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12월 23일 이 코인도 제가 딱 10시에 보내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사람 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한 달 동안 제 영상 보고 수익 보고 소문을 내주셔가지고, 자, 앞에는 500명대였는데 이번엔 600명대로 늘어났죠. 자, 689분께 보내드렸는데, 자, 이분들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받죠. 자, 50% 매집 사인인데 이 코인 역시 이미 50% 이상 수익 거뜬하게 나왔습니다. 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개별 정보지 매집 사인 여러분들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저랑 같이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본 그 자체로도 그 특권을 누릴 자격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런 근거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전혀 안 드립니다.
저는 영상에다가 절대 절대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걸릴 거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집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11월 아이오타 그리고 이제 12월 아스타. 자, 이제 다음 대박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현재 선착순 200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개별 정보진에 100% 매집 사인이 나온 겁니다. 자, 이 아이오타 몇 프로? 80%. 아스타는 고작 50% 매집 사인이 나왔던 거예요. 자, 차원이 다르죠? 이거는 무려 100%짜리. 자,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진짜로 보다 대박이다. 나 아이오타도 아스타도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 코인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코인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5949-4980으로 자, 이 코인 나도 받아보고 싶다, 나도 세력이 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선착순 딱 200명께만 제가 이 아이오타 아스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200분께만 이 코인명이 뭔지 제가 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코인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를 달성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어떻게? 공개적으로 코인명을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뭘 해도 소용없다? 후회해도 여러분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자, 선착순 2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코인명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꼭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